교전 붙었나? 에, 왔어. 이 꽁님, 강통님 있죠? 신화 8기 치고 받고 있는 경통님. 좋은 장군님 가고. 자, 이거는 동건님 있어요. 용무기 파티. 파콜했고. 에, 왔어. 이거 왔죠, 신공님. 자, 빠지죠, 빠져. 에, 무적하고 빠지나. 좋은 장군님. 이게 걸렸나? 타겟 대책까지 손 들어왔어. 자, 여기서. 자, 저쪽에 더 있죠, 두 파티. 에, 두 파티 더 있어, 저쪽. 아, 저쪽까지 좀 빠지는데. 경통, 딸기 스폰서. 아, 이건 뭐 지금. 좋은 장군님도 없고. 자, 지금 오네. 약간 늦었어. 자, 꽁님, 파티 무적까지 손 들어가고. 경통, 강준님, 민힐러죠? 누려. 좀 뭐, 어셈이 없어. 어셈. 아이, 미낌. 트리오 소나타죠? 아껴두었던 스킬 썼어, 지금. 강준. 일로 가나, 일로. 파고든다, 파고들어. 경통. 신화 8기죠? 파고들었어요. 혁시장님 노리고. 이쪽. 경통, 빠지고. 꽁님, 파팅, 아직까지 파팅 중, 신공님. 쌍공 합격 신호 받고 있죠? 요거는, 멀티플 에로 날리는, 아, 저 당님한테 지금 날리고 있어. 리보스. 파콜. 오나, 와, 에, 왔어. 자, 신공님. 타겟 해제. 경통님. 신화 8기 칭호 받고 있죠. 라이팅님 노리고. 이쪽에서, 이쪽 라이팅님. 오센스님 왔어요. 옴 칭호 받고 있죠. 신공님 노리고, 동건님, 용무기 3단. 아, 이쪽. 경통님, 풍이님 노리죠. 킹카라님 없고, 이쪽, 개공, 개시방님 있고, 칼질님, 빅맨님까지. 아, 이거는 자, 그러나 인원이 <laughs> 지금 많어. LXL. 이게, 자, 카이님님 노리고, 언다인까지 떴어. 언다인까지 카이님도. 경통, 혁상님 노리고, 신공님. 예, 혁상님 점사네, 점사. 자, 여기서 은희님 노리고 있죠. 삐끼. 동건님 못 가. 아, 여기. 용무기 3단. 이불 치렁치렁 받고 있어요. 있죠. 아, 이거는 이제 커진님. 누웠고. 파콜. 후방님이네. 이놈 후방 지원을 맡은 분 같아. 그죠?
렉스혈 쪽이다. 개천문이 오는데 와요. 지금 여기 경통님. 딸기 스폰서님 노리고 있죠. 파티무적. 이쪽에 지금 생존기 썼네. 파티무적. 안쪽으로 아예 안쪽으로. 에이, 풍이님이에요. 풍이님. 꽁님 노리나? 신공, 쌍궁 합격 신호 받고 있죠. 샥샥님 노리고. 이쪽에 저쪽에 지금. 삐끼님, 라이팅님 노리고 있어. 민힐러 강준. 이쪽. 힐 좋아. 후미 쪽에 지금 파티들 오겠지. 지금. 자, 왔어. 용무기 3단 어썸. 지금 날릴 텐데. 영웅스킬까지 지금 썼지요. 서포트 파이어 이거 날리는데. 이 파티무적. 파티무적. 타겟 해제까지 했어요, 신국님. 그래서 개끼님 노리고. 지금 없어. 생존기가 없어요, 생존기가. 동건님. 타겟 안 잡히고 신국님. 여기 지금. 좋은 장군님 노리고 파티무적, 칼질님. 산사님 노리고. 어니, 생존기가 없는데, 지금. 디보스님 놓고. 풍임 여기 인장 깔고 있죠? 인장. 자, 개시방님 노리고. 개끼님하고 지금 여기가 누웠어요, 여기가. 후미 쪽에. 개시방 계속 노리고. 이쪽 신공님. 동건님 노리고 있죠? 에디보스님은 여전히 부활이 안 되고. 아치당님도, 이거, 파콜 선택했네. 자, 이 정도로 교전을 하면, 한번 해볼 만 할 것도 같고. 그러나 또 마찬가지. 이게 지금 마이더스혈 쪽에서 치러 왔을 때 그 모양인데, 에? 이 사냥 주둔하면서 버티는, 대응하는 쪽이 이제 렉스혈이고. 근데 이게, 두 파티로 지금 용무기 3단 파티를 칠 때 또 그 버티는 모양이 나와요. 동건님 이 파티가. 그거 보면 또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 아, 금메이지 같네 또. 아, 이거는 도대체. 왔다, 왔다, 그 얘기. 여기 왔네, 왔네, 왔네. 이쪽, 이쪽, 신공. 강준. 미인 힐러죠? 파팅죠, 파팅죠. 여기는 지금 바빠. 힐, 힐, 힐이. 아니키님까지 왔어요. 역시 쌍구 합격 신호 받고 있죠. 킹카라님, 킹카라님 안 보여. 경토, 경토, 파팅죠, 파팅죠. 이거는 살살님 노리고 있어. 죽어도 칭호 받고 있는 살살님. 신공님 노리고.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오센스님도 보여요. 옴 칭호 받고 있죠. 후미 쪽도 있어. 후미 쪽도 있고. 그래서 동건님. 언라인까지 떴어. 언라인, 언라인, 언라인. 개끼님 노리고. 이제 빅맨님 노리는데. 개도봉님이죠? 이쪽. 조금 노리고. 아, 재단님 노리고. 저 생존기 일단 어느 정도. 없어. 없어, 없어. 저 동건님 볼까? 아, 없어. 생존기 없고. 성님 노리고. 샥샥님 놓고. 아, 이거는 좀 아, 이거 리버스니까지. 아, 이거. 아, 이거, 강준, 아, 민힐러까지 누웠나? 아, 이거 이상한데, 모양이? 자, 성인님 노리고, 동건님. 다시 나왔죠, 강준, 민힐러. 성인 노리고. 조곰님 놓고. 이거, 굉장히 밀어붙이는데? 마이다스리? 동건. 아, 이거는 도대체. 자, 파팅죠, 파팅죠. 개도봉님 노리고. 경통. 산삼님 노리고 있죠? 신궁님. 바꾸고, 바로 지금, 아직 누르는데, 마이다스엘도, 지금 접전을 펼치긴 했어. 이게 세 파티인데, 사실. 생존기 어느 정도 다 쓰고 나서도 교전을 좀 했어. 그죠? 이건 좀 부활하면서 한번 좀 더 버티면서 해보겠다, 이제 그건데, 그 선택이 쉽진 않아. 이게 파코를 해야 될지 아니면 부활까지 하면서 한번 상대 좀 밀어붙이는 그 모양까지 봐야 될지 이 판단이 쉬운 게 아니야. 예. 생존기 쓰긴 썼어요. 다 양쪽 다 쓰고 이제 교전하고 생존기 떨어지고 나서도 좀 교전을 했던 거지. 근데 이게 세 파티잖아요. 용무기 3단 포함해서 렉스열은, 그리고 마이다스혈 두 파티고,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원래는 안 되는 모양이지. 절대 못 이기는 모양이에요. 그죠? 우리가 교전을 한두 번 본 게 아니야. 용무기 파티 교전을요. 1년 동안 봤어. 수도 없이. 이게 안 되는 모양이지. 근데 일단은 이렇게 보면은 교전을 좀 마이다스혈 굉장히 잘한 건데, 어떻게 보면 또 이 한 파티로도 버텨요. 어? 이 파티 있죠? 동건 이 파티가 어제도 그렇고, 지금 내가 안 올렸나 동영상? 아니, 올리다가 중지돼가지고 안 올렸나 보네. 그거 보면 버텨. 두 파티 상대로도. 이 모양이 한 파티가 있고요. 두 파티가 이 용무기 3단 포함해서 두 파티가 있을 때 그때 나온 모양이야. 딸기 스폰서님, 332단님이고요. 이쪽, 아예 여기. 아, 이게 이제 원래 빠지려고 그런 거지. 저쪽으로, 아군 쪽으로. 근데 이게 캐릭 따이고 이렇게 빠지면은 좋지 않은 모양인데, 워낙 두텁기 때문에 지금 그래도 될 거야, 지금. 강주훈님 노리죠. 경통 신화팔개. 여기 뒤에 윤렉스 3비 쳐받고 있는 민일러 파티는 저까지 손 들어가고, 경통님 노리지. 신화팔개 은희님 경통님 지원지원 칼질은 칼질님 있고요. 이쪽 품. 파콜 빠르게 파콜. 그렇기 때문에 한 파티가 이제 일단은 밀리고 렉스열, 그 다음에 용무기 3단 파티만 남았을 때 두 파티로 거의 파티 파티는 아니고 한 파티 두 파티 교전이 붙었는데 이제 그걸 버틴 거지 계속. 그거 보면은 뭐 일단은 그렇다고 모양이 무너지지 않았어요. 마이다스를 모양이 무너졌으면은 이게 화력 차이 때문에 용무기 3단 범위 무너졌다는데 무너지지는 않았어. 마이다스도 두 파티가.
그러니까 그 동거님 이 파티가 이 방어는 되는 거예요. 버티는 힘은 있는 거지. 대신 공격 쪽에는 뭔가 미진해. 이게 우리가 예전에 보던 그 모양 비교하면 용무기 3단 활 파티. 그 한 파티도 그냥 휙 무너지는 모양 있잖아요. 그 모양은 안 나와. 이 동건님 일단 화력이. 에, 왔어 신궁이 왔죠? 쌍공 합격 칭호 받고 있는 신궁이 커지는 대로. 이거는 이 처음에 점사해가지고요. 이 생존기 들어가기 전에 노리고 지금 일단은 교전 시작하니까 저쪽에 다시 풍이님 막고 있는데 여기 신궁님 노리고만 있어 지금. 손 드는 게 좀 인장 까는 거죠. 경통 신화 8기 칭호 받고 스카이님 노리고 저기 오센스님 오음 칭호 받고 있죠. 파팀쪽 경통님 노리고 동건님 이건 아니고 경통 풍이님 노리고 이거 자, 동건님 안 잡혀 커지는 누구 이거는 이제 킹카라님 없고 신궁님 카이님 계속 노리네. 딸기 스폰서님 서살님 가문이 좋은 장군님까지 오고요. 여기 신공님 노리고 아 여기서 칼질님 있지. 저 부활한다. 부활해. 나도 산삼님 꽁님 언다잉 떴었고 파코 선택한 거 같지. 동건님 파티 왔네. 좌측 다시 빠르게 왔는데 아 이거는 뭐 생존기 빼고 다시 강주호님 노리고요. 이불 6화 칭호 받고 있죠, 강주호님. 아니끼님 쌍공 합격 칭호 받고 있고 디보스님 노리고 이쪽에 동건님 빅맨님 노리고 다시 아 이거 커지네. 이쪽에 풍이님 노리네. 아, 풍이님 이쪽 뒤쪽에 오센스님 동건님 있고요. 용무기 3단 동건님 이불 치동신호 받고 있지. 다시. 아 여기 아 이거는 지금 파콜 성희님 놓고 파콜. 아니네. 꽁님 있고 신공님 파티가 왔어. 신공님 파티가 또. 아니 이게 자 무슨 전술이죠? <laughs> 자 이게 연쇄적으로 지금 계속 번갈아 오면 한 파티가 지금 한 파티씩. 아, 이게 통하나 이게? 이러고 한 파티 더 합쳐지나? 경통 신화 8기 파팅적 파팅적이 아니지? 파월이네. 라이트님 놀이. 없어 생존기가. <laughs> 지금 여기 동고님 생존기 없어. 자, 신공님 노블서클 이 정도 받고 있죠. 경통. 아, 여기서 넣었기 때문에. 아니, 이건 아니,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네, 개도봉님 노리고. 자, 디버스는 여기 누워 있고. 개도봉님 파팅조까지 돌아왔고, 아니끼리 노리고, 개도봉님 파팅조, 개천머리 노리고, 지금. 자, 신공님 파티 놓고, 아니끼님 파티 이번엔 다시 또 경통님, 오센스님 노리죠. 아, 여기 가야 되는데, 부활하는데, 오센스님, 옴치고 받고, 꽁님 노리고, 칼질님 노리고, 이쪽. 이게. 하필 여기서 놈 나래가. 거진 여기서 뭔가 준비하는데, 로야 아크메이지가 치고 있고요. 개천문이, 개도봉님, 개천문이 서로는데, 지금 개도봉님이 여기서 지금 개천문이 계속 노리고, 신군이 왔어, 다시 왔어. 자, 이거. 풍이님 노리죠? 파팀쪽. 에, 선삼님 빠지고. 여기서. 동건, 입을 치둥. 칼질님 노리고. 아, 하필 부활이 안 돼, 여기, 지금. 경통님, 조검님 노리죠? 동건님. 없어. 생존기. 파콜한 거 같네, 파콜. 아, 파콜. 에, 다시 왔죠, 지금. 후미쪽, 경통님. 라이트님 노렸고요. 카이님, 이 옆에 싹 빠졌어. 싹 빠졌고. 응. 지금, 자, 풍이님, 경통님 노리고. 카이님 노리는데. 신공. 분신까지 냈어. 저게, 내가 살이 다, 에이님. 저 죽어도 칭호 받고 있죠. 삐끼님, 에스텔라. 미니 힐러예요. 렉스 3비 칭호 받고 있죠. 경통. 풍이님 노리고.
저쪽 에스트라 신공님 동건님 볼까? 용무기 3단 이불 치룽 칭호 받고 있죠. 칼질령 노리고 뒤쪽 신공 빠졌고 가모님이 노리네. 그래서 파콜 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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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자, 디엔 렉스 3미 친구 받고 있는 민힐러 파팀적 동건님의 여기서 쌤 생존기 들어가 있고 계속 당기죠. 활 땡기고. 내가 왜 누웠지 또. 자, 동건님 이불 치룽 칼질림 노리고 신구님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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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겟 이제 일단은 철저하게 상대가 이제 공격을 좀 타겟 해제라든가 하이드 같은 걸로도 일단은 좀 피해서 풀고 좀 다시 재공격하죠. 신공님 그만큼 많이 노린다라고 봐야 돼. 렉스 쪽에서 또 신공님 파콜. 어차피 전면전 안 되는 거 더 와도 뭐 그 상황은 변화는 없어요. 전면전을 기준으로 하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통 이제 여기 이제 교전인데 게릴라성 파콜 교전할 때 용무기 3단 캐스터가 지금 이 게릴라성 파콜 교전 어느 정도로 견제를 할지. 신공님 율림 노리고요. 트님 경통님도 신화 8기 칭호 받고 있죠. 경통님 파티 의님 오센스는 옴 칭호 받고 있어요. 삐끼님 노리고 동건님 용무기 3단 삐끼님 노리고 삐끼네 여기 삐끼님 노렸어. 동건님 생존기 지금 없어요. 생존기 없죠. 아니께 라이터님 노리고 신공님 이쪽 있죠. 트님 노리고 후미쪽은 없고 신공님 후미쪽은 많이 빠져있네. 여기 빠져있어. 파콜. 신공님이죠. 경통님 다시 왔어. 빠르게 왔어. 빠르게 빠르게. 샥샹님 노리고 저 이쪽 있죠. 경통님 의님 노리죠. 감사하고 감사하고. 신공님 최당님 노리고 파티 무적 파티 무적. 파콜. 이쪽 은희님이 있어야지.
네, 경통님 누웠어. 아, 빠지는데, 지금. 아니키님 누르고 빠지죠. 예, 있죠. 에, 왔어. 신구님 노리고 있죠. 라이. 이불 6화죠? 민힐러 강주원. 풍이님. 경통님 신화 8기. 강주원님 노리네. 경통. 파티군죠. 예, 비키. 사살님 노리고 죽어도 치고받고 있죠. 사살님 파티군죠. 경통. 신공. 쇼타임 샷, 임팩트 샷. 에스텔라님 역시 미인 힐러인데. 렉스 3이죠. 파컬 선택. 파컬. 아, 있죠. 다시 온 것 같아요. 자, 킹카라님은 안 보이. 경통님, 신화 8기자, 파팀장. 있죠. 카이네님. 트님, 풍이님. 풍이님 누웠어. 아, 이거, 자, 이거 이상한데, 여기가 좀. 자, 라이팅님, 아처당님하고요. 아, 미인 힐러. 강주니까, 이제, 인장, 지금, 인장 점사 까나, 여기? 아, 여기가 이렇게 무너지면, 아, 이거는 지금. 아, 지금 왔어. 훔쳐 왔죠, 동건이. 아, 이게 너무 무너졌어. 빨리, 동건이. 자, 2불 7홍이죠? 자, 이 파티 왔어. 신화 8기, 딸기 스폰서님들. 살살. 에이, 이건 바꿔. 아, 이거까지. 이거, 아, 이거, 자, 파쿠 안 하고, 이제 공조돼가지고 한 파티 더 지금 이렇게 올 거면, 여기서 승부를 봤으면 어떻게 되나? 아니, 샥샥 이러고. 아, 서로 노리는데, 이거. 자. 단순히 뭐 생존기 사용할 거 사용해서 빼고 하기에는 지금 이 부활 수습이 돼가면서 모양이 급격하게 두터워지기 때문에 렉스율도요. 경통, 아니, 퇴님 노리고요. 아니, 아니끼님. 태님. 에이, 저 거진 공격이야, 공격. 프로이님 노리고. 성. 지금은 뭐, 수습이라 대가기 때문에 렉스혈. 파콜 선택했네, 파콜. 약간은 조금, 위험한 모양도 나올 뻔했죠? 근데 이거는 뭐, 어쩌면 좀 안 된다고 그냥 본 것일 수도 있어. 어차피 용무기 파티 상대로 두 파티 또 어렵다고 봤다면은, 따로 이렇게 하는 것도 사실 단순히 교전상 득만 보려는 생각일 수도 있어요. 밀어볼 생각이 아예 없고. 트윈님 노리 개첨 신공님 파티 샥샥 밀고 아주당님 넣었고 신공 사이에 분노 상태야 지금 신군님. 샥샥님 노리고 파팅적 칼질님 노리는데 신공 다시 위쪽에 아니끼님 빅맨님까지 양쪽에서 협공인데, 자 이게 자 어떻게 에스탈 미니힐로죠. 렉스 3미 지금 받고 있고요. 후미지금 아니끼님 이 파티 트님 놀이죠. 여기 자 이쪽 신국님 파티는 에이 파콜 한 거 안 내셨죠. 에 파콜 했고 이미. 다음 이쪽인데 7대님 놀이고 지금 파티 뭐죠? 가마님 놀이죠. 성님 이거죠. 아니끼 율님 놀이고 아, 님도 없고 다시 온 것 같은데 이제 다시 왔어. 맞아. 아, 이거는 딸기 스폰서님 놀이. 자, 아니끼님 파티. 아, 이거는 번갈아 오고 있어요. 지금 다시 번갈아 오고 있어. 아니 이거는 일부러 지금 번갈아 오는 것 같아. 그 전술이야. 왜냐면 동라인이기 때문에 이게 뭐 톡도 하고 있을 테고 모를 수는 없어요. 그죠? 모를 수는 없어.
여기 뭐 와서 교전하는 걸 모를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이제 일부러 지금 번갈아서 상대 생존기 다 쓰게 하고 다시 한 파티 와서 바로 빠르게 치고, 그동안 또 준비한 또 탱 같은 거 생존기 남아있는 캐릭으로 초대한 다음에 다시 또 빠르게 와가지고 다시 노리고, 이거지. 그래서 이제 지금 말했듯이 뭐 이 모양 전체 밀어볼 생각이 없이 단순히 이제 캐릭 몇 번 눕히고 더 뭐 지금 이거에 지금 치중을 하는 것 같아요. 그치? 근데 큰 의미는 없는 거야 사실. 이 뭐 킬수 얘기하고 하는 거는 이 밀리는 모양이나 미는 모양이나 뭐 이거고 사실 뭐 근데 할 게 없으니까 그런 말도 하는 건데, 어차피 파콜하고 밀리는 모양이니까 어차피 게릴라성 파콜 교전은. 그러니까 이제 얘기할 게 이제 뭐 더 눕혔다 이제 뭐 이런 거죠.